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영주 변호사가 문재인을 향해 작심 발언을 했었지요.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이 발언 대법원 무죄 판결까지 받지 않았습니까? 또한 전광훈 목사가 문재인은 간첩임이 틀림없다. 이것도 무죄 판결을 받았지요. 얼마 전에 저명한 인사가 문재인이가 간첩이라는 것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80%가 모르고 있다라고 작심 발언을 쏟아내지 않았습니까? 얼마 전에 2030 젊은 우파 유저들이 자주 찾는 일간 베스트 유저가 영국의 BBC가 문재인의 숨통을 끊어놓은 이 뉴스라는 제목으로 당시에 BBC가 문재인 그는 확실하게 공산주의자다라는 그 기사를 링크를 해 놓았습니다. 이 기사는 무려 2018년 8월달 기사입니다. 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소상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2018년 3월달이면 문재인이가 집권한 지 얼마 안 됐죠. 왜 영국의 BBC가 문재인이를 작심하고 발칵 뒤집어 엎었을까요? 이 소식은 당시에 뉴데일리가 소상하게 풀었습니다. 영국의 BBC, 문재인 보는 사람에 따라 외교 천재이거나 공산주의자. 영국의 BBC, 미국과 북한 회담, 세기의 도박 기사에서 문재인, 김정은, 트럼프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으며 문재인은 공산주의자가 확실하다. 다수의 국내 언론들은 영국의 공영방송인 BBC가 문재인 대통령 북한 핵을 해결하면 노벨 수상감, 노벨상감이라고 보도했다고 전했다. 해당 기사들을 살펴보면 영국의 BBC가 문재인 대통령 잘 되면 노벨상 감이겠지만 잘못되면 다시 벼랑 끝 국면을 맞이할 것이라고 보도했다는 내용입니다. BBC의 기사를 찾아보니 실제 내용은 한국의 좌파, 우파 학자들의 주장과 평가, 분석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 가운데 문재인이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양측의 대화를 이끌어낸다는 정책이 세기의 도박에 가까우며 김정은 정권과의 협상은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문재인의 정책 잘 되면 노벨상감, 잘못되면 벼랑 끝 국면이라는 말은 맨 마지막에 단 두 문장 뿐이었습니다. 영국 BBC는 문재인 한국 대통령은 외교적 천재이거나 그의 나라를 파괴하려는 공산주의자일 수 있다는 말도 나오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벼랑 끝 외교의 달인이거나 교활한 게임의 졸일 수도 있다라는 좌파 우파의 진영의 주장으로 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영국 BBC는 그러나 이 무용담의 다른 주역으로 관련된 문제에 대해 직접 발언을 하지 않은 김정은은 이번 외교적 도박에서 가장 특별한 주연일 수 있다고도 영국의 BBC는 지적을 했습니다. 영국의 BBC는 김정은이 2018년 신년사를 통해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 의사를 밝히며 올리브가지 평화의 제스처를 남한에 보낸 이후 최근까지 매우 현란한 선전 기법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정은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특사를 통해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핵실험 동결을 위해 대화하자는 제안을 전달한 것이 지난 1년 사이 미국과 북한이 유례가 없는 노골적인 설전을 벌인 것이 무색할 만큼 대단한 외교적 조치라고 평가한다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영국의 BBC는 한국 학자들을 인용해 그러나 확실한 출구 전략도 없이 수사의 범람 속에 말장난 속에 정책을 추진 중이고 대북 전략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수많은 정의가 있는 것이 현재 상황이라며 문재인과 트럼프의 위험은 여기에 딸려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김정은의 신년사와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이후 계속되는 한국 문재인 정부와 언론들의 말잔치, 정치적 의견에 따라 대북 전략의 성공과 실패가 전혀 다르게 평가받는 점, 이것이 한국과 미국의 선거에 영향을 끼치는 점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국의 BBC는 문재인의 지지자들은 그를 협상 책임자이자 외교 천재라고 보고 있고 김정은에게 핵무기 재고, 북한 비핵화 문제를 말하도록 만든 것으로 본다는 한국의 상황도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이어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의 신년사 제안을 덥석 받아들이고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난 뒤 대북 특사를 보낸 것을 두고 어지러운 수준의 외교와 남북 간의 열광적인 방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BBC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북 특사를 보낸 것, 특사단으로 평양을 방문했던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서훈 국가정보원장을 다시 미국으로 보낸 덕분에 미국이 북한과의 대화 제안을 받아들였다면서 위험한 만큼 가치가 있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미 대통령이 대북 제재를 지금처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다는 점도 덧붙였습니다. BBC는 이어 남북 간의 대화와 대북 특사 파견, 미국과 북한 간의 대화 주선에 대한 한국과 해외 전문가들의 의견과 트럼프 대통령이 처한 미국 내 정치적 상황, 그가 김정은과 만날 경우 직면할 정치적 위험, 트럼프 미 대통령의 협상 기술이 김정은에게 먹히지 않을 가능성 등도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영국의 BBC는 문재인 대통령이 6.25 전쟁 당시 흥남 철수를 통해 한국으로 온 부모에게 태어났으며 노무현 정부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을 지내며 2007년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김정일 정권과 접촉하고 햇볕 정책을 계승해 45억 달러, 한화로 약 4조 8천억 원의 대북 지원을 해주고 이것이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사용됐다는 이 비판을 받는 실패를 겪었던 문재인의 과거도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BBC는 이번 협상이 끝나면 참가자 모두가 실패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북한은 계속 핵무기 개발을 할 것이라는 김두연 한반도 포럼 선임연구원의 주장도 덧붙였습니다. 영국의 BBC는 특히 이 대화들의 결과는 공산주의 국가와의 거대한 도박으로 분석이 어렵다라며, 하지만 만약 문재인이 핵전쟁의 위협을 크게 줄이는 결과를 내놓는다면 그는 노벨상감이 될 것이며 그의 시도가 모두 실패할 경우에는 다시 벼랑 끝 대치 상황으로 되돌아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영국의 BBC의 보도는 현재 미국과 북한 그 사이에 중재를 맡은 듯 움직이고 있는 문재인이 향후 어떤 상황에 처할 수 있는지 분석한 뒤 문재인 대통령은 신뢰할 수 없는 공산주의 국가를 비핵화하기 위해 커다란 도박을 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며 북한 비핵화에 성공한다면 노벨상 받을 것이라는 말이 핵심은 아니었습니다. 핵심은 문재인이가 바로 확실한 공산주의자다라고 대못을 박은 것이다라고 뉴데일리는 영국의 BBC의 소식을 소상하게 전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게 바로 2018년 3월 11일 기사입니다. 그러니 영국의 BBC가 당시에 얼마나 정확하게 문재인의 정체를 잘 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까? 지금 점점 드러나고 있는 문재인의 이러한 여적죄, 문재인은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